안녕하세요. 이번 기후변화 이야기는 네 번째, 에너지 절약과 기후변화 적응입니다. 그림은 3월의 마지막 날 환했던 지구가 어두워진다. 2007년 호주 시드니에서 시작된 이래 매년 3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실시하고 있는 지구촌 불끄기 행사의 모습입니다. 해당 이래 1시간 전등을 소등함으로써 기후변화의 의미를 생각하는 자연보전 캠페인인데요. 뉴욕 타임스퀘어, 프랑스 에펠탑, 중국 만리장성 등 전 세계의 주요 랜드마크들이 캠페인에 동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2012년 서울의 남산타워, 63빌딩, 검찰청을 비롯해 기업과 일반 가정 등 63만여 개의 건물이 소등해 23억 원의 에너지 절약하는 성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에너지 전환이 국가적 혹은 정부나 지자체의 노력을 통해 이루어진다면 에너지의 절약은 시민 개개인의 노력을 통해 실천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환경 성적 표시 제도는 제품 및 서비스 원료 채취, 생산, 수송, 유통, 그리고 사용, 폐기 등 전 과정에 대한 환경 영향을 수치로 표현하는 제도인데요. 환경 성적 표시에는 탄소 발자국, 물 발자국, 자원 발자국 등이 있습니다. 그림에는 비타민 음료와 옥수수 수염차가 있는데요. 비타민 음료는 탄소 발자국이 127g으로 표시되어 있고 옥수수 수염차는 189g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탄소 발자국은 하나의 제품, 서비스의 원료 채취부터 생산, 수송, 유통, 사용, 폐기 등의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발생량을 이산화탄소 배출량으로 환산하여 라벨 형태로 표시한 것인데요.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음료를 구입할 때 같은 제품이더라도 가급적 탄소 발자국이 적은 회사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기후변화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구매 전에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에너지 절약의 가장 보편적인 실천은 대중교통 이용입니다. 이 이야기는 수도 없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귀찮은데 뭐 어때? 그런다고 크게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만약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길에 비행기를 이용하면 1인당 약 53.3kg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고 승용차를 이용할 경우 50kg, 버스는 10kg, 고속열차는 5.9kg입니다. 모두가 자동차를 이용하게 된다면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가 매일 도로에서 발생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면지 활용하기인데요. 이면지 활용 잘하고 계시나요? 우리는 종이를 매우 흔한 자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A4 한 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 10리터가 소비되고 탄소 2.88g 배출된다는 걸 아시는지요? A4 용지 4박스를 아끼면 30년생 원목 한 그루를 살릴 수 있습니다. 실제 종이를 쓰지 않음으로써 나무를 심는 것과 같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것이지요. 이면지를 잘 활용하면 많은 나무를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전기 흡혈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실제 사용하지 않는 기기가 계속 전기를 빨아먹는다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전기 흡혈기는 바로 대기전력을 말합니다. 실제 사용하지 않으면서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아둠으로써 리모컨 신호대기 등으로 낭비되는 전기를 말하는데요. 가정에서 사용하는 전기 중 6% 내외는 대기전력으로 소비하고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전기 때문에 6%의 분량의 화석연료가 발전소에서 태워지고 있는 셈이지요. 비용으로 환산할 경우 매년 4천억이 넘는 금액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플러그는 뽑아두고 자주 사용하는 제품은 멀티탭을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분리배출도 에너지 절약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쓰레기가 버려지게 되면 소각장이나 매립장으로 가게 되는데요. 소각장에서는 이산화탄소나 아산화질소와 같은 온실가스가, 매립장에서는 메탄가스가 발생됩니다.
재활용은 소각장이나 매립장으로 가는 쓰레기를 줄이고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플라스틱, 유리, 종이, 고철 등 다양한 쓰레기를 쓰레기가 아닌 자원이 될 수 있도록 분리배출에 적극 동참해주세요. 분리배출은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 분리배출의 간단한 상식을 알아볼까요? 첫째, 비운다. 둘째, 헹군다. 셋째, 분리한다. 넷째, 섞지 않는다. 지금부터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다음은 물 아끼기인데요. 물 쓰듯 한다는 말을 들어보셨죠? 기름값보다 비싼 생수를 보면 이제 옛말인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수도꼭지를 틀면 콸콸 나오는 물은 여러 과정을 거쳐서 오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상수도 1톤을 정수장에서 우리 집까지 운반하는 데는 약 0.3kW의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사용한 물이 다시 운반되어 하수 처리하는 데에는 1.2kW 정도가 사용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1톤의 물을 절약하면 1.5kW의 에너지를 절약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에코 마일리지 제도 들어보셨나요? 벌써 가입해서 참여하고 있는 분도 계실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 에너지 절약 방법을 실천한다면 생활에 유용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에코 마일리지 홈페이지에 회원 가입을 한 후 사용하신 에너지 사용량은 에코 마일리지에서 6개월 주기로 집계하고 그 절감률에 따라서 마일리지를 적립해주고 있습니다. 에코 마일리지는 다양한 부분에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 마일리지는 아파트 관리비, 그 다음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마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과 생활 속 꿀팁을 함께 잡아보는 건 어떨까요? 화석연료 사용을 전면 금지한다 하더라도 기후변화는 막을 수 없습니다. 다만 지속적인 노력이 이루어져야 지구온난화는 1.5도 이내에서 유지할 수 있고, 그렇지 않는다면 2도 혹은 그 이상의 지구의 온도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후변화는 현재 그리고 앞으로 닥칠 당면의 과제입니다. 이러한 기후위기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들 중 하나가 기후변화 적응입니다. 폭염이나 폭설, 집중호우 등의 기후변화에 어떻게 적응해야 건강하고 안전을 유지할 수 있는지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염은 열사병이나 일사병과 같은 온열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무더위 쉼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냉방병 예방을 위해 실내 온도는 26도에서 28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작업 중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집중호우 시 도로가 침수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전봇대나 맨홀 주변을 가급적 피해서 이동하시고 일반 가정은 빗물 저금통을 설치, 관계기관은 지역 내 빗물 저류조나 침투통을 확대 설치하면 침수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태풍 발생 시에는 가전제품 사용을 자제하고 외출을 자제하며 뉴스나 인터넷을 통해 태풍의 진로 및 도달 시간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겨울철 폭설과 한파의 경우 현관 앞에 눈은 직접 치우고 외출 시에는 모자와 목도리, 장갑 등을 착용하며 실내에서는 옷을 따뜻하게 입고 난방 온도는 가급적 20도 이하로 맞추면 안전한 생활과 함께 에너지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 에너지 절약과 기후변화 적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